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천십구 년 사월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소비자심리가 모처럼 좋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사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백일 점 육으로 전달보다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. 지수가 백 이상이면 경기를 낙관적으로 보는 소비자가 비관적으로 보는 소비자보다 많은 것을 의미하는데요. CCSI는 지난해 구월 백 이후 칠 개월 만에 백 이상으로 상승했습니다. 그러나 CCSI를 구성하는 여섯 개 지표 가운데 현재 경기판단 CSI는 칠십사로 사 포인트 높아졌지만 여전히 백을 크게 밑돌았습니다. 향후 경기전망 CSI는 팔십일, 현재 생활형편 CSI는 구십삼으로 이 포인트씩 올랐지만 역시 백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생활형편전망 CSI는 구십오, 가계수입전망 CSI는 구십구로 각각 일 포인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 소비지출전망 CSI는 백십으로 전달과 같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. 한편 지난 일 년간 소비자 물가 상승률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는 물가 인식은 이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고 나타냈습니다.